자, 오늘은 여성의 생체 시계, 그리고 시간을 잠시 멈추는 기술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아직 시간 많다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과연 우리 몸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요즘 태어나는 아이 열의 하나는 의학의 힘을 빌린다고 해요. 우리의 사회적인 시계는 점점 늦춰지는데 몸의 시계는 이걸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게 문제죠. 참 아이러니하죠. 커리어는 한창인데 난소 기능은 벌써 뚝 떨어지고 있으니까요. 의학계에서는 서른다섯을 가임력의 절벽이라고 불러요. 훅 꺾이는 나이죠. 이게 좀 불공평해요. 남자는 계속 만들어내는데 여자는 태어날 때 그 수가 딱 정해져 있거든요. 난자 보유량이요. 태어날 때부터 딱 정해진 액수만 들어있는 통장 같은 거예요. 꺼내 쓰기만 하는 거죠. 그래서 난임센터를 찾는 분들이 많은데 환자 십 명 중 칠 명이 서른다섯 세 이상이라고 해요. 이분들이 겪는 첫 번째 난관이 바로 난자 기근이에요. 난소가 약물에 반응을 잘 안 하는 거죠. 젊을 땐 한 번에 열다섯 개도 나오는데 마흔이 넘으면 겨우 두세 개? 그 정도예요. 한 전문가가 딱 잘라 말하더라고요. 돈 다 쓴 통장이나 마찬가지라고. 그래서 마흔세 살이 넘어가면 임신 성공률이 십 퍼센트도 안 돼요. 이기기 힘든 싸움이죠. 그런데 시간을 멈출 수 있다면요? 여기에 대한 해답이 바로 난자동결입니다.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난자를 채취한 그 순간 난자의 나이도 딱 멈추는 거죠. 이렇게 젊을 때 얼려둔 난자를 쓰면요, 성공률이 무려 사십칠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가요. 엄청나죠? 일반 시술에 비하면 성공 확률이 거의 다섯 배나 높아지는 셈이에요. 이 모든 과정이 이 주면 충분해요. 준비하고 주사 맞고 채취하면 끝이거든요. 전문가들은 서른다섯 전에 스물다섯 개에서 서른 개 정도 얼려두는 걸 추천하더라고요. 단순한 비용이 아니에요. 미래의 나를 위한 가장 확실한 보험이라고 할 수 있죠. 게다가 요즘엔 정부 지원도 받을 수 있어요. 서울시는 비용의 오십 퍼센트까지 지원해준대요. 결과적으로 가장 젊고 건강한 내 유전자를 영하 백구십육 도 타임캡슐에 딱 보관하는 거예요. 마음 편하죠? 이것만 기억하세요. 내 난자가 가장 젊은 날은 바로 오늘이라는 거. 자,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볼 시간이에요. 오늘의 이 주가 십 년 뒤 나에게 어떤 선물이 될까요?